인천 검단신도시에서 국민임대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서구 원당동 81-3번지 일대고요. 인근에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 현재 인천 지하철 1호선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단지의 외형 모습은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과 같고요. 동간거리 상당히 넓고 지상주차장, 지하주차장이 모두 갖추어져 있어서 주차 스트레스는 덜 받을 것 같으네요. 이번 모집 26타입, 37타입, 46타입 입주자를 모집하게 되는데요. 다음 보증금 및 월세입니다. 먼저 26타입 기본 보증금 1360에 월세 14만 8천원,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시게 되면 3천만원까지, 이때 월세 6만 3천원, 보증금을 최대한 줄이면 460만원까지, 이때 월세 16만 7천원, 37타입 기본 보증금 2600에 월세 20만원, 보증금을 최대한 높이면 5천만원까지, 이때 월세 8만 6천원, 최대한 줄이면 610만원까지, 이때 월세 24만 7천원, 46타입의 경우 기본 보증금 4천만원, 이때 월세 26만 9천원, 최대 보증금 6천만원, 월세 16만 9천원, 최소 보증금 890만원에 월세 33만 6천원입니다. 이번 모집 공고 단독세대주 분의 경우 전용면적 40제곱미터 이하만 신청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 체크해두세요. 넓은 집에서 살고 싶은 단독세대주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이 점은 좀 아쉽네요. 이번 모집 공고의 1순위, 현재 인천광역시 서구에 거주하시는 분이 1순위고요. 2순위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부평구, 동구, 미추홀구, 중구, 남동구, 강화군 및 경기도 김포시에 거주하시는 분이 2순위, 2순위입니다. 소득 및 자산 기준을 보면 1인 가구 300만원, 2인 가구 400만원, 3인 가구 470만원, 4인 가구 530만원 이하셔야 하고 총 자산 3억 6,100만원 이하, 자동차 3,683만원 이하셔야 합니다. 다음 일정, 신청 접수일 8월 7일부터 9일까지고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 8월 16일, 서류 접수 8월 17일부터 22일까지, 당첨자 발표 12월 6일, 계약 체결일 12월 19일부터 21일까지입니다. 이번 모집 공고의 전체 내용과 평면도 등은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놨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